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육사공디입니다. 전면 windshield와 헤드라이트의 울트론 PPF 시공을 진행합니다. 시공에 앞서 가장 중요한 유막 제거와 철저한 전처리 작업을 통해 유리 표면의 오염과 잔여물을 말끔하게 제거하며 필름의 접착력과 내구성을 극대화합니다. 시공 전 windshield에 물을 흘려보면 물방울이 퍼지며 친수 현상이 나타나 보호가 전혀 되지 않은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울트론 windshield 전용 필름을 차량에 맞춰 정밀하게 안착시킵니다. 이때 전용 squeegee를 사용해 내부의 수분과 공기를 고르게 배출하여 물자국 없이 말끔하게 시공이 이루어집니다. 이후 헤드라이트에는 울트론 투명 피피에프를 적용해 동일하게 전용 squeegee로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열처리는 스팀 방식으로 진행되어 필름이 찢어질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밀착되며 시공 후에도 들뜸 현상은 절대 발생하지 않습니다. 모든 시공이 완료된 후 다시 물을 흘려보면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강력한 발수 성능을 확인할 수 있고 시공 전후의 차이가 명확하게 느껴집니다. 높은 완성도와 세밀한 공정을 바탕으로 진행되는 비랩팩토리의 시공은 합리적인 금액으로 프리미엄 퀄리티를 제공합니다.